안녕하세요. 오늘의 말씀 묵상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로 십삼 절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보전의 법칙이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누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은 돌아가시기 전 제자들을 생각하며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예수님의 기도 내용인데요. 오늘 예수님의 기도에서 저는 한 가지 법칙을 발견하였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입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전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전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시작과 끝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음식점이 오래 갈 수 있도록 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 중에는 맛있는 음식과 좋은 입점지 등이 있습니다. 그런 요소들이 없는 음식점이라면 보존되지 못하고 금세 망해버리고 말 것입니다. 또한 한결같은 음식 맛을 유지한다는 것도 사람의 노화에 따라 기술과 환경에 따라 바뀌기 십상입니다. 그래서 오래된 음식점들의 앞에는 삼십 년 전통, 오십 년 전통 등의 수식어가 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무엇인가를 시작하면 시작보다 보전이 가장 어렵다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십칠 장의 전장인 십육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여러 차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과 곧 세상의 죄를 대신하여서 속죄를 이루실 것을 예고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제서야 예수님의 사명을 깨닫게 되자 이 기도를 드리시면서 하나님께 제자들을 맡기는 기도를 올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없는 제자들은 목자를 잃은 양떼가 이리 가운데 있는 것과 같이 위태로운 일이 될 것이었습니다. 사단이 그들로 하여금 분쟁을 일으켜 그들을 분리시키고 미워하게 하는 죄와 싸워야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들을 맡기시면서 제자들에게 보존되기 위한 키를 하나 주신 것을 보게 되었는데 그 키가 바로 거룩하신 아버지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구할 때 모든 것을 주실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저에게도 적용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죄의 유혹이 마음에서 또 외부에서 밀려올 때 제가 구원받은 자로 보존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밖에는 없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더욱 죄와 멀어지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도록 기도해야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이름을 여러 번 불러보시는 건 어떤가요? 하나님을 부르는 모두에게 죄로부터 멀어져 보존되는 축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